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나사로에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이를 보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드디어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시고 이제 베다니라는 곳은 예루살렘에서 가깝게 한 10리 정도, 한 4km 정도 되는 가까운 곳인데 그곳에 이르셨습니다. 주님이 가시려고 하는 곳 예루살렘이었고 거기서 하시려는 일, 곧 십자가에서 고난받으려고 하신 것인데 이는 아버지께서 원하신 뜻인 것을 아시고 순종하신 겁니다. 그분이 가시는 길목에서 그분의 발목을 걸고 그를 대적하고 그에게 대해서 악한 말한 사람도 있지만은 그의 길을 준비한 사람도 마치 침례 요한이 예수의 오실 길을 준비했던 것처럼 그의 길을 준비한 사람들의 헌신과 사모함과 환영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그가 한 일에 대해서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도 공관복음 곧 마태, 마가, 누가 세 복음서가 똑같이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에 대하여 그가 기여하고 그가 주님의 일을 예비한 것이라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자가 행한 일에 대하여 주님이 칭찬하셨지만은, 이를 인정하시고 환영하셨지만은 가룟 유다는 오히려 이 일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그가 한 일을 비판했습니다. 비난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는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교회는 주님이 몸이고 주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곳입니다. 우리 영적 생활을 잘하는 것이 뭐냐 하면은 주님이 하신 일을 적극적으로 협조하는 것이고 주님이 하신 일을 사모하고 그 일을 기뻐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성실한다는 것도 포함하지만은 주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깨닫고서 그분이 오실 길목을 만들어 드리는 것만큼 잘하는 신앙생활은 없을 겁니다. 마리아가 한 일에 대하여 주님은 나를 위해서 한 것이다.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해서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유다가 말했던 것처럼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함께 있으나 그러나 나는 너희 앞에 항상 있지 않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유다가 말한 것은 차라리 이 기름을 팔아가지고 300데나리온에 돈을 만들어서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게 낫지 않냐, 그게 더 훨씬 좋지 아니하냐라고 말했지만은 주님 생각은 달랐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 생각은 늘 다른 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열심히 읽는 것은 그분의 생각을 쫓기 위함입니다. 그분의 생각을 내가 사모하고 그 생각대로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잡초는 누가 키우지 않아도 저절로 자라납니다. 이렇게 사람의 생각은 잡초와 같아가지고 잡초 같아서 심는 이가 없어도 자라난 잡초처럼 우리 생각은 자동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아도 그 생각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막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에서 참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마리아가 한 일에 대해서 유다는 허비한다, 용도가 잘못되었다, 주님께 하는 일에 대해서 불만을 느낀 것을 말했지만은 주님은 나를 위한 것이고 잘한 것이다, 가만두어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할 일을 다른 사람, 곧 어려움 당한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더 낫다고 말하는 것. 어찌 보면 오늘날 교회에서도 한국교회도 이와 같은 모습이 적지 않다 생각합니다. 구제라는 것은 원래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라, 그 뜻이 맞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사람들에게 좋은 소리 듣기 위해서 구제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습니다. 구제는 먼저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어려움 당하는, 신앙으로 살려고 애쓰는 이웃 가운데에서 어려움 당하는 그들이 낙심하지 않도록 그들의 필요를 돕는 것은 마땅하지만은, 저 매스컴에서 나오게 하려고 어느 교회에서 어느 만큼 큰 수재연금을 했고, 그러니 저 사람들 볼 때 칭찬하고 그런 것에 의식해가지고 하는 구제라는 것은 순서가 바뀌었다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셨고, 먼저 주님께서 필요한 일들을 돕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부터 하자 이 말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나 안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않는다. 주님 당시에도 지금도 가난한 사람은 앞으로도 또 있을 것입니다. 그들을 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먼저 해야 할 것이 뭐냐? 주님을 위하여, 주님을 섬기기 위하여 그분의 때를 놓치지 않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일하는 시간이 우리는 많을 것 같습니다만은 결코 많지 않습니다. 하루 24시간 가운데 주를 사모하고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위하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나머지 우리가 바삐 쓰는 시간 가운데에서 대부분의 시간들은 다 자기를 위해서 쓰는 시간일 것입니다. 주님의 날은 항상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때 주님이 일하시는, 원하시는 그때를 놓치지 않는 것이 아주 중요한 지혜입니다. 그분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것이 기쁨이고 그분의 일할 기회가 왔다는 것은 내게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마리아는 주님이 장사를 위해서 이 향유를, 비싼 향유를 주님 발에 쏟아 부었습니다.
주님이 이 일에 대해서 칭찬하신 것, 주님께서 하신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에 우리 마음이 늘 먼저 다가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일할 기회를 얻는 겁니다. 그분의 때를 놓치지 아니하고 그분이 하신 일을 내가 사모하기 위함이고 그분이 기다리실 때, 그분이 굶주리실 때, 그분이 목마르실 때, 그분이 헐벗었을 때 그분의 일을 가장 먼저 가서 도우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로 기독교회가 되어야 되고 주님의 일꾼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때를 사모하는 한 주간 주님을 기쁘시어 그분이 필요로 하신 것을 즉시로 공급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누가 주님을 위해서 깨어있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누가 그의 나라를 위해서 애쓰고 또 수고하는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영혼에 임하기를 사모하면서 주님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사모하면서 내가 그분 앞에 일할 기회가 왔을 때는 전심전력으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세월 결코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짧은 세월 동안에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한 것이다 라고 칭찬하시는 역사가 많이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신령한 기회를 사모하는 오늘과 이 한 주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